천팔백구십삼 년 마포삼열 선교사님은 평양의 장대현 교회를 개척하게 되는데요. 장대현 교회 개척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목사 일곱 분 중에 한 명인 한석진 목사님의 역할이 아주 컸습니다. 사진 오른쪽이 한석진 목사님이신데요. 청년 한석진은 천팔백구십일 년 삼월에 의주를 방문했던 마포삼열과 기일 선교사를 만나서 처음으로 그냥 한번 믿어보기로 작정을 합니다. 곧바로 세례를 받게 되었지만 서울 정동의 언더우드 선교사의 집에서 개최된 사경회에 참석하면서 온전한 신앙을 얻게 되셨다고 전해지지요. 그는 사경회가 끝난 뒤에도 서울에 남아서 개인적으로 마포삼열 선교사에게 신앙을 배웠고 천팔백구십삼 년 삼월 마포삼열 선교사의 조사, 즉 헬퍼가 되어서 평양선교 개척을 위한 길에 함께 나섭니다. 죽음의 위기를 포함한 평양 감사의 박해에도 불구하고 한석진은 평양 대동문 안 널다리골 홍종대의 집을 사서 교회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한동교회 혹은 널다리교회라고 부르다가 천팔백팔십구 년 장대현 언덕에 새로운 예배당을 건축하기 시작하면서 장대현 교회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평양의 어머니 교회인 장대현 교회의 처음 이야기입니다. 장대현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을 거듭하였는데요. 놀라운 것은 천구백 년에 약 천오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초대형 예배당을 건축한 것입니다. 예배당은 기역자 모양으로 당시 문화에 따라 남녀의 공간이 분리되어 있었고 가운데 서신 목사님을 양쪽에서 볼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출입문도 양쪽에 따로 되어 있었죠. 바로 이곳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의 현장이 되었고 독노회가 모였으며 명실공히 서북지역의 어머니 교회로서 교회 개척 분립이 확산된 본거지였습니다. 마포삼열 목사님은 장대현 교회 개척 후에 큰 부흥의 역사를 허락받으셨는데요. 이 사진은 마포삼열 목사님에게 세례를 받은 평양 여성과 가족의 모습입니다. 사진의 뒷면에는 보목골 이씨와 그 가족, 그리고 이덕환 장로, 첫 번째 세례준 여성이라는 메모가 적혀 있는데요. 천구백십오 년의 사진으로 추정됩니다. 가운데 앉으신 이 어르신이 바로 천팔백구십팔 년에 장대현 교회에서 여전도회를 시작하셨던 이신행 권사님으로 추정하고요. 그 아드님이셨던 이덕환 장로가 열여섯 살 때 전해준 전도문서를 받아보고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일화가 유명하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신행 권사님과 또 아들 이덕환 장로 그리고 며느리 손자가 함께한 아주 귀한 사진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앨범이 있는데요. 이 앨범은 마포삼열 선교사님의 앨범입니다. 이곳에 평양의 오 대 가족이라는 제목의 사진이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등장하는 다섯 명이 한 가족으로 고조할머니, 증조할머니, 할머니, 엄마, 그리고 아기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마포삼열 선교사님의 사역 초기에 이렇게 온 가족이 세례를 받고 교인이 된 것을 증거하는 소중한 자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의 제목은 마포삼열의 후임으로 담임 목사가 된 길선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칠 년 독노회에서 일곱 명의 목사님이 최초로 세워진 후에 길선주 목사님이 평양 장대현교회의 담임 목사로 취임한 것을 기념하는 사진이지요. 사진 가운데에 길선주 목사님의 모습이 보이고요. 양옆에 마포삼열 목사님과 이길한 목사님이 서 계십니다. 그리고 뒤에 계신 다른 분들은 장대현 교회의 당회원이셨던 장로님들이라고 합니다. 마포삼열 목사님과 이길한 목사님, 이 두 분 선교사님이 담임 목사와 동사 목사로 함께 사역하던 장대현 교회가 천구백칠 년 이제 한국인 목사를 배출한 후에 한국 사람 길선주 목사님을 담임 목사로 세우고 기념한 역사적인 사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액자 다섯 개 안에 양면으로 열 개의 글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양면 프레임 전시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마포삼열 선교사님의 마음이 담긴 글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천팔백팔십구 년 십이월 스물다섯 살의 마포삼열 선교사님이 고향 인디애나 메디슨에서 환송식을 했던 기사에서부터 미국 북장로회 선교부 총무였던 엘린우드 박사에게 보낸 선교 보고 편지들, 그리고 선교 십육 년 만에 안식년을 가면서 평양에만 성도가 오천 명이 된 것에 대해 감사의 소회를 적은 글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찬찬히 읽어보시면 마포삼열 선교사님이 처음 서울에 왔을 때의 막막한 심경과 청일전쟁 또 러일전쟁으로 처참했던 평양 지역에서 탄식했던 것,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으로 다시 일어서서 고통당하는 이들과 함께함으로 평양 대부흥의 기초를 놓았던 믿음의 고백들을 생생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때로 낙심하고 넘어지지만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서는 우리에게도 큰 위로와 힘을 주는 부분입니다.